안녕하세요. 오늘은 Bifrost Fluid를 통해서 마시멜로에 시럽이 감싸지는 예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마시멜로 모델링이랑 카메라 정도는 설치를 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마시멜로 모델링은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Emitter를 큐브 형태로 만들게요. 위치를 잡아주고요. 저 큐브에서 시럽이 쏘아지게 됩니다. 큐브는 자리를 잡았으니까 잠깐 감춰두고요. Particle point가 조금 크게 해서 잘 보이게 할게요. 수치를 좀 더 키워주고요. Resolution을 낮춰줘서 더 밀도가 촘촘하게 만들겠습니다. Interior particle density를 surface density랑 똑같이 맞춰줘서 안이 더 촘촘하게 뭉쳐있도록 할게요. 중력값을 좀 낮춰주도록 할게요. Bifrost Fluid 메뉴 중에 motion field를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Motion field의 boundary를 활성화시켜주고요. Emitter가 시작되는 부분이랑 같은 위치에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Field direction 수치를 마시멜로 방향으로 향하게 해서 마시멜로 쪽으로 발사되도록 하겠습니다. 강도를 좀 강하게 해서 좀 강하게 발사되게 할게요. 그리고 playback은 play every frame으로 바꿔주셔서 컴퓨터 속도에 맞게 연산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큐브를 선택하고 collide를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플레이를 해보면 이번엔 충돌을 하죠. 이번에는 motion field에서 turbulence를 활성화시켜서 쏘아질 때 큐브 형태에서 모양이 변형돼서 조금 더 랜덤한 느낌으로 부딪히도록 하겠습니다. Liquid를 선택하고 motion field를 하나 더 적용할게요. 이번에는 motion field 위치를 마시멜로 큐브 위치에 똑같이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Boundary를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크기를 좀 더 키워서 motion field가 마시멜로를 감싸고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Concentric 수치를 음수로 바꿔서 영역 안에 들어가는 particle들이 안쪽으로 모이도록 만들겠습니다. 드래그 수치를 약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임이 너무 산만하게 되지 않도록 잡아줄게요. 네, 다시 플레이를 해보면 큐브에 충돌하면서 particle들이 밖으로 빠져나가는데 일부는 큐브 안쪽으로 머물려고 하고 있죠.
Viscosity 수치를 높여줘서 조금 더 점성이 생기게 만들고요. 그래서 particle들이 서로 벗어나지 않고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플레이를 해보면 네, 이번에는 크게 벗어나지 않고 대부분 큐브 안에 particle들이 남아있게 됩니다. Bifrost meshing을 활성화해서 particle이 아니라 mesh 형태로 확인을 하겠습니다. 수치를 약간 바꿔줄게요. 지금 particle의 양이 약간 부족해서 저 마시멜로를 전체를 감싸지 못하고 있는데 emitter props에서 emission을 계속 발생시키다가 끊기도록 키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1프레임에서 emission이 계속 발사되도록 하고요. 20프레임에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충분한 양의 particle들이 쏘아지면서 마시멜로 큐브 전체를 덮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 더 추가해보면 around axis를 활성화를 하고 큐브에 부딪혔을 때 그 주변을 약간 도는 듯한 느낌을 좀 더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돌면 안 되니까 30프레임쯤에서 키를 주고 점점 점점점 그 힘이 감쇄하도록 만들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약간 더 왼쪽을 부딪히면 좋을 것 같아서 발사를 도와주는 motion field를 약간 왼쪽으로 틀도록 할게요. 이제 한번 다시 확인을 해보면 초콜릿 시럽이 마시멜로에 부딪히고 나서 그대로 벗어나지 않으면서 큐브 전체를 감싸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쏘여지는 위치나 약간의 각도 아니면은 그 Bifrost 속성을 조금씩만 바꿔도 되게 느낌이 크게 크게 변하더라고요. 테스트를 해보실 때 좀 다양한 옵션을 조정해 보면서 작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예제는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